안녕하세요. 도시중개사 최문영입니다.
예, 시골 중개사 조성태입니다.
야, 지금 우리 땅집TV 평창 동면 끝났다고 비행기가 이렇게 다 축하 공연하고 축하 공연 하면서 지나간 거예요.
<laughs> 예. 아니, 왜 깨우고 그래? 잘 자고 있는 사람을.
<laughs> 한 두 달 동안 동면하시고 굉장히 오랜만에 오랜만에 뵀는데, 소장님, 우리 채널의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부동산의 그 요소들이 어떤 건 줄 아세요?
<laughs> 어. 아, 그렇지. 예, 맞습니다. 예. 예.
소나무, 그리고 이제 계곡, 그리고 선녀탕.
예. 예. 예.
이게 다 지금 소장님을 대표하는 뭐가 있어요?
또 있는데? 요 스키장.
스키장.
예.
오늘 물건이 스키장이랑 관련이 있어요?
아, 그렇죠. 스키장 바로 밑에거든요.
지금 거기서 굉장히 가까운 자리에 있는 게 오늘 볼 우리 물건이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주인이 좀 급해가지고 좀 많이 싸게 내놨어요.
네. 아, 많이 싼가요?
예. 엄청 쌉니다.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싸요?
아니요. 그 이상입니다. 나중에 가격은 공개할게요.
<laughs>
예, 예. 예, 토지는 임야하고 목장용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아, 그럼 농사 질 필요 없네요?
아니, 그렇죠. 농사 안 져도 되는데, 실제로 여기는 지금 농사를 짓고 있어요, 여기가요.
네네.
농사를 짓고, 임야인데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예.
지금 여기 이제 더덕을 심어놨어요. 이 겨울이라서 지금 안 보이는데, 더덕씨를 뿌려가지고 여기 다 갈아 놓은 거예요.
네.
이거 사면 더덕도 공짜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좋은 게 스키장 바로 옆이지만은 또 소나무 있잖아요.
네.
아까 소나무 많이 탄다 그랬잖아요. 소나무가 꽤 많죠?
아, 제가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좀 작은 나무들은 좀 베어버리면 큼지막한 소나무만 딱 나면 너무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네. 아, 여기 여름에 끝내줍니다. 여름에 늘 끝내줘요. 겨울에 스키장 바로 옆에 있죠.
아유, 스키장이 이렇게 딱 유명한 스키장이 있는 지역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우리 토지 <laughs> 자체도 그 비닐포대만 있으면 딱 경사도가 이게 딱 그 눈썰매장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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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 요 언덕에서.
네. 저기서 타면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딱, 딱 맞아요. 비, 비료포대에다가 집 있잖아요.
<laughs>
집을 좀 넣어야 돼요, 집.
네. 야, 저건 좀 높아 보이는데요?
예. 아, 저 정도 가지고 탄력이 싹 붙죠.
<laughs>
예.
우리 토지 전체가 면적이 천백일 평인데 목장용지가 몇 평, 임야가 몇 평이에요?
예. 네. 목장용지가 백이십 평이고요.
네.
예, 나머지는 임야인데, 목장용지는 또 인허가 관계에서 개발행위를 안 받아도 되죠.
아.
예, 개발행위 변경 허가만 하면 돼요.
예, 예.
예. 예, 세금을 안, 안 내도 된다는 얘기죠.
그럼 제가, 아.
그죠? 지금 저기, 저기 주택 지금 저, 저런 데 보이잖아요.
네.
거기가 실적으로 산이었던 거예요. 예, 산이었던 건데 저걸 토목을 해서 지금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어 놨는데, 예, 저거는 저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했을 때, 물론 이제 저기가 이제 공사하면서 돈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아. 예, 예. 네.
근데 저기 가격하고 여기 가격하고는 하여간 뭐 엄청 차이 날 겁니다. 예.
<laughs> 자신 있으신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우리는 비싸면 안 해요. 예.
야, 그러면 이 옆에 있는 집을 지은 이렇게 개발된 토지를 보면서 우리 토지도 요거와 비슷하게 혹은 더 창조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경관이 실제로 여기가 더 좋거든요. 여기가 더 높으니까. 그렇죠.
아, 네네.
예. 또 나무도 좋고, 소나무도 좋고, 나무 살려가면서, 예, 그렇게 건축을 하고 하든지, 예, 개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평창 휘닉스파크와 인접한 알짜 토지 중간 정리 한번 해볼까요? 우리 토지와 가장 가까운 휘닉스파크는 삼 분, 봉평시장과 면온아이씨 오 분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 천백일 평으로 목장용지와 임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진입로와 길게 붙은 목장용지 백이십팔 평, 경사가 완만하고 낮은 임야가 구백칠십삼 평입니다. 우리 토지의 가장 큰 장점이 있는데요. 전체 계획관리 지역의 주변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설명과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야, 우리 토지까지 오는 도로도 포장이 잘 돼 있어요.
예. 예, 아스콘 포장 이거 한 지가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지금요.
야, 이거 그 평창에서 해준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럼 관리도 평창군에서 해주겠네요?
그렇죠. 예.
야,
여기 겨울에 지금 여기 눈 다 쳤잖아요.
네.
겨울에 여기 동네에서 눈 다 쳐줘요.
야, 그러면은 뭐 눈 때문에 걱정할 일도 없고 관리도 평창군에서 해주고 또 그리고 여기에 하수관로가 있다면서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하수관로는 다 여기 싹 묻혀 있어요. 이 라인에.
야, 하수관로 돼 있고 수도 같은 경우에는 지하수.
예. 지하철 파야 돼요. 아직까지는 안 들어왔어요.
예, 지하수 이용하고. 예. <laughs>
그리고 바로 위에 여기 언덕 위에 땅이잖아요.
네.
뭐 길 바로 옆이니까 옛날 녹록길, 녹록길 바로 옆이니까 위치도 좋고요.
보니까 토지가 길 쪽으로 길게 붙어 있어서 좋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올라오니까 우리 토지의 입구, 여기가 이제 입구가, 입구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입구가 바로 목장용지.
여기, 이 부분이 옛날에 목장용지였죠. 예.
예. 보니까 이렇게 평탄 작업도 잘하신 것 같고 이 토지에서 나온 돌 같은 경우에도 저 한쪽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정리를 잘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실제로 여기 이제 이 부분도 다 지금 현재 농사를 다 이제 현재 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기다가요.
예, 예. 지금, 예, 안에 더덕이 있어요.
여기 아래도 더덕이 있나요? 아, 네.
더덕씨를 뿌려놨어요.
지목이 목장용지와 임야다 보니까 토지를 사갖고 농사를 져야 되는 부담도 없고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냥 편안하게 그냥, 그냥 매매계약서 하나 써갖고 그냥 바로 받으면 되네요.
그렇죠.
농지취득자격증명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예. 더덕까지 받아야죠. 예, 예.
더덕까지 같이. <laughs>
이거 지금 눈 밟는 소리 좋지 않나요? 도시에도 눈 쳐요?
그럼 도시 눈 안 와요? <laughs> 지금 눈으로 봐도 산 자체가, 임야 자체가 경사로나 고가 높지가 않아요.
예. 그렇죠.
등고선으로 봤을 때도 높지 않았거든요.
지금, 어, 저 위에 봤던, 어, 그 바닥으로는 약간 경사가 약간 있잖아요.
네.
요거 까서 요거 이제 포크레인 한 이틀 들여가지고 나라시 해버리면은 저거랑 평지 똑같이 돼버립니다.
아, 저 위쪽에 있던 그 더덕밭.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도로에서부터 저 아래쪽은 도로보다 이제 많이 높지만 오히려 높으면은 이렇게 경치가 좋잖아요.
그렇죠. 아, 당연하죠.
전망이 좋아지고 이 뒤쪽은 도로와 거의 같은 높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뭐 한 이, 삼 밀리미터면 이거 작업 가능하거든요.
이, 삼 밀리미터 이걸 다 깐다고요?
아, 다 까는 게 아니고 나라실 다 할 수 있다니까요. 요 정도, 요 정도는 뭐 크게 돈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아, 소장님이 도와주실 거죠?
아, 당연하죠.
<laughs>
<laughs> 겨울이라서 그런데 여름에는 이 그늘이 진짜 끝내주거든요. 또 해발도 좋고, 여기가.
음,
해발도 한 칠백 대니까.
아까부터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다.
네. 그렇죠. 예.
네, 말씀하셨는데 우리 토지 가격이 얼마인가요?
예. 예. 여기 휘닉스파크 주변에, 어, 계획관리 치고 개발할 수 있는 땅 치고 사십만 원 밑으로가 없거든요.
네.
제가 그건 장담할게요.
네.
우리 토지 이십오만 원입니다. 평당.
이십오만 원.
예.
와, 그러면은 거의 한 주변 토지보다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야, 가격이 아무리 저렴해도 토지 크기에서 부담감을 좀 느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런 경우에 어떻게 좀 잘라서 나는 조금만 사고 싶다라는 분들이 오신다면, 네,
예. 예, 한 오백 평 이상, 한 반 정도, 예, 반 정도, 예, 분할, 예, 해줘야죠.
네, 반 정도. 네, 이억 팔천 정도였으니까 일억 사천 정도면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어, 스키장 주변 일억 사천에 산다는 거요. 진짜 힘든 거거든요. 예.
아, 네, 영상 보시는 분들도 가격도 만족하고 토지도 아주 재밌게 잘 보셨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저 이제 구호해야죠.
그렇죠.
네,
어떡할까요?
좋아요, 구독!
구독! 눌러요! 까지. <laughs>
<laughs>